그럼 뭘 쓰셨을까 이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마 저는 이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십계명을 쓰신 것도 아닐 것이고, 뭐 좀 웃기는 말로 공자왈, 맹자왈도 쓰신 게 아니, 아닐 것이고, 사람이 아무리 위급한 순간에도 순발력을 잘 발휘해가지고 정확하게 한번 대답하고 나면요, 그것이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를 확 반전시키는 그런 일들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오랜 옛날에 충신한 사람이 역모에 걸려가지고 죽게 됐습니다. 재판 결과 어쩔 수 없이 임금도 사형을 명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만조백관이 모인 자리에서 백성들 앞에서 임금이 그 충신이었던 신하에게 선고를 합니다. 어쩔 수 없다. 너는 이제 사형이다. 사형하고 판결 내렸어요. 근데 사형 판결을 내리고 그 다음 조건이, 그러나 지금까지 내게 충성해왔고 이, 이 나라와 백성에게 열심히 일했던 귀한 공을 봐서 한 가지 특전을 주겠다. 네가 죽음의 방법을 내게 선택권을 주겠다. 예컨대 목이 메어 죽든지 아니면 창에 찔려 죽든지 아니면 능지처참을 당하든지 어쨌든 그 죽는 방법은 너에게 맡길 테니까 아, 그것을 말하라니까 어, 그 신하가 한참 있다가 전하, 저는 늙어 죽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임금이 어 그래 알았다. 그러면 너는 늙어 죽도록 하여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고 늙어 죽을 때까지 그렇게 잘 살도록 돌봐줬답니다. 참 웃긴 넌센스 같은 이야기지만은 얼마나 멋있는 순간적인 지혜입니까, 그죠? 어, 이한 이제 뭐 똑같은 얘기는 아니지만은 이와 같이 어, 대답 한마디로 전 역사를 바꿔버린 일이 성경에도 우리 예수님에게도 있었습니다. 어, 예수님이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셨어요. 근데 갑자기 시끄러워. 왁자지껄 시끄러우니까 보니 관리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여자 하나를 긴급 체포를 해가지고 수갑을 채워가지고 끌고 들어왔습니다. 많은 무리들과 함께. 와서 어, 예수 선생이시여, 이 여자가 간음을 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현행범이요. 우리 법에는 이런 여자는 이유 없이 뭐 재판 갈 것도 없이 바로 돌로 쳐서 즉결 처분해야 되는 죄를 범했으니까 어, 우리가 즉결 처분하기 전에 내가 선생의 의견을 묻겠어. 예수 선생님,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오? 라고 물은 거예요.
이제 성경에 또 이들의 그 의도를 정확히 이제 기록해 놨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묻는 것은 고소할 건덕지를 찾기 위해서 그렇게 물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만약에 어, 법에 따라서 죽여야지, 뭐 당연히 죽여야죠 하는 순간 기가 막힌 이제 꼬투리가 잡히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사랑을 얘기하고, 아니 심지어 여기 맞으면 이쪽 편도 돌, 돌려대라 그러고, 오리 가자마 십리를 가자하고, 아니 원수마저 사랑하라고 했던 당신이 아무리 그래도 이 여자를, 이 가련한 여자를 죽이라는 명령을 어떻게 내, 내리냐, 말이 앞뒤가 안 맞지 않냐라고 드디어 이제 고소거리가 생기죠. 근데 반대로 살려주라 사랑으로 라고 하는 순간 법을, 실정법을 어겨버리는 완전히 법 파괴자. 또 그 당시에 종교법은 더 무서우니까 이거는 종교재판에 회부해가지고 역시 즉결 처분을 받아야 될 그런 상황이 되니까 꼼짝없이 예, 요즘 말로 딜레마에 빠뜨려 버렸습니다. 딜레마에 빠졌어요. 옛날 어른들은 오동나무에 딱 걸렸다 그러죠. 오도 가도 못하고 오동나무에 걸렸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딱 그런 상황에 딱 된 거예요. 그때 이제 드디어 대반전 드라마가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만히 보고 계시다가 보니까 아마 그래 됐을 거예요. 그 종교 지도자들이나 관리들을 따라서 어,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어떻게 해보자고 들어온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 여자를 돌로 쳐주게 되니까 큰 돌, 작은 돌, 뭐 어마어마한 돌들 다 돌들 들고 와가지고 이제 드디어 제사장의 명령만 떨어지면 그냥 바로 즉결처벌 해야 되니까 벌게 달아가지고 이제 돌 들고 섰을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이제 보시다가 너무 재밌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고 조용히 일어섰어. 그들 가운데 들어가서 아마 그 여자 옆에 좀 가셨겠죠. 가시고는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땅바닥에다 뭐를 쓰십니다. 막 글을 쓰시는 거예요. 한참 쓰시다가 또 휘감 둘러보시고 또 쓰셔. 예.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뭐랍니까? 야, 저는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 얘기를 나누면서 도대체 예수님 뭘 쓰셨을까? 어, 뭘 쓰셨을까? 어, 이야기를 많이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하는 도중입니다. 이거는 성경에 없는 이야기니까 우리가 어, 그 상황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수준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을 한번 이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상상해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쓰셔요.
어떤 분은 십계명을 썼다 그래요. 십계명. 왜냐하면은 써놓고 난 뒤에 너희 중에 아무 죄 없는 자들이 이 여자를 돌로 쳐라 그렇게 말씀하니까 전부 다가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돌아갔대. 전부 다 돌로 치도 못하고 돌 놓고 다 돌아갔대. 여러분 좀 이게 뭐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이렇게 공격에 빠뜨려 가지고 예수님을 죽일 마음으로 어, 기세등등하게 딱 올가미를 걸고 왔던 이들이, 아니 기껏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이 말 한마디 듣고 양심에 찔려서 돌아갔다? 뭔가 이게 연결고리가 잘 맞지 않습니다. 아니 그렇게 착한 사람들 아니잖아요. 아니 예수님 말 한마디에 그렇게 뭐 아까 누가 십계명을 썼다고요? 십계명은 뻔히 다 아는 건데 그 십계명 그거 썼다고 해서 보고 어, oh my God 하고 돌아갈까요? 그 뭔가 좀 앞뒤가 안 맞잖아요. 설득력이 없어요. 그럼 뭘 쓰셨을까 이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마 저는 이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십계명을 쓰신 것도 아닐 것이고, 뭐, 좀 웃기는 말로 공자왈, 맹자왈도 쓰신 게 아니, 아닐 것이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딱 보고 계시다가 제일 큰 돌 들고 얼굴 제일 험악하고 제일 우락부락하고 제일 앞장서가지고 주동자, 제일 그 당시 제일 리더, 그를 딱 보시고는 그 이름도 아실 거예요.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이 우리 이름을 다 알고 계시는데 왜 그 사람 이름 모를까요? 예. 예, 근데 우리말로 바꿔 말하면은 김말동, 음, 김말동, 음, 김말동. 이제 손가락으로 김말동 쓰실 거예요. 둘러싼 사람들이 이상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뭐 대답도 안 하고 뭘 쓰니까 전부 고개를 쭉 빼내밀고 여기 다 뭐 쓰는 거 볼 거예요. 보니까 뭘 쓰시는데 사람 이름을 썼어. 누구? 제일 지금 앞장서 있는 그 친구 이름을 김말동 쓰고는 또 옆에 아주 정교하게 쓰십니다. 어, 건너마을 이 아무 아무개 과부와 어, 간음 오십사 회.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던 사람들, 특히 그 김말동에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밤에 살짝 살짝 가서 바람을 피웠던 그 일을 지금 예수님이 이웃마을 이 무슨 과부와 어, 간음 오십사 회 딱 적는 순간에 심장이 요즘 말로 시, 심장이 내려앉죠. 뭐. <gasps> 어? 그럼 또 계속 쓰십니다. 또. 그 다음 딱 보시다가 두 번째 큰 돌 들고 있는 친구 이름을 쓰십니다. 이 아무 아무개 고의 부도를 내고 재산은 은닉하고 약 이백 명의 사람들에게 피눈물 나는 재산상의 손해를 끼친 사람이라고 또 써. 예, 예를 들어서 야, 그거 보는 순간에 그 고의 부도야? 다른 빚쟁이들 전부 다 어떻게 했습니까? 이놈 자식이 말이야. 열받겠죠. 적어도 몇 사람 이름을 쓰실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그때입니다. 그것을 보고 있는 당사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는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는 겁니다. 이제. 예. 만약에 아내가 있었다면 어떻게 했어요? 막 그냥 멱살 잡아 뜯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 오래 있다가는 바로 자기 이름 또 쓰이고 자기 치부가 또 드러날 거니까 바로 그 순간부터 이제 돌 놓고 이미 이름이 쓰였던 사람은 창피하고 쪽팔려가지고 도망가버리고 아직도 이름이 쓰, 쓰이지 아니하고 기다리고 있는 이들은 바로 다음 차례 내 이름 쓸 텐데, 여러분 보십시오. 사람이 다 죄인이죠. 뭐 예수님이 그들의 이름을 써가면서 하나하나 끄집어 어떻게 했습니까? 놓고 튀는 거예요. 다 도망가는 거죠. 뭐. 한참 쓰시다가 보니까 보니 아무도 없어. 다 없, 없어. 예수님이 묻습니다. 어이, 여자여, 돌 들고 당신을 치려고 하던 그 어마어마한 군중들 다 어디 갔냐 물으니까 여자가 어, 다 가고 없다고. 어, 어. 그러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죄 짓지 마라. 그리고 여자를 돌려보내버립니다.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이 여자의 이야기가 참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하지만요, 그 밑바닥에 이런 것이 한번 있다고 치고 한번 상상하고 거기서 끝난 사건이 아니고 오늘 쭉 시간도 공간도 한번 쫙 건너뛰어서 오늘 이 시대 바로 우리 이 영상을 같이 보고 있는 여러분과 제 앞에 오늘 던져진 문제라고 보면요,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여러분과 저도 인생 살다 보면은 어, 남을 정죄할 때가 많습니다. 어, 솔직히 말해가지고요, 내 이웃들 잘못한 거 보고요, 항상 막 이것도 많이 하고 뭐 그냥 비방도 하고 뒤에서 정죄도 하고 하죠. 무심코. 때로 상대적이니까. 우리는 그래도 예수 믿고 큰 나쁜 짓 안 하고 그래도 아주 결정적인 더러운 짓 안 하고 사니까 다른 사람들 볼 때마다 상대적으로 난 좀 의인같이 보여요. 괜-, 괜찮은, 나는 죄인은 죄인이지만 제법 그래도 괜찮은 죄인이다. 우리는 뭐 죄 짓고 살지만 그래도 믿음을 가진 죄인들이다. 이죠? 이렇게 착각한단 말이에요. 한단 말이에요. 우리 막 해요. 비방하고 판단해. 그때 그 당시 예수님은 땅바닥에 뭐 손가락으로 쓰셨겠지만 지금 오신다면 뭐 땅바닥에 쓰시겠습니까? 지금 만약에 우리 곁에 오셨다면 저나 여러분들은 열심히 남을 비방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때 누가 내 어깨에 손을 쓱 얹어요. 누구냐 싶어 또 보니까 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어깨 동무하고 저를 탁 보고 계십니다. 보고 계시고 요즘은 이제 볼펜이나 만년필을 가지고 계시죠. 그리고 흰 종이에다가 제 이름을 쓰실 겁니다. 박효진. 저를 딱, 다, 다시 한번 보시고 웃으시면서 박효진 일, 이런 죄, 이, 삼, 사 쫙 쓰실 거예요. 아마 수백 개를 쓰시겠죠. 수백 개를. 그걸 보고 있는 제가 어떻겠습니까? 아, 진짜 심장이 떨리겠죠. 심장 떨리죠. 뭐 여러분 어깨에 예수님이 손을 얹으시고 여러분의 죄를 막 기록하신다 쳐요. 그걸 우리가 봐요. 그때 돌 들고 섰다가 놓고 도망가는 사람들의 입장을, 그 마음을 이해를 하시겠죠. 저도 아마 이해가 돼요. 아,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하고 죄송하고 아마 눈물 흘지도 몰라 우리가요. 어쨌든 그것을 보시는 주님께서 어깨를 툭툭 치시면서 효진아, 봤지? 그래, 나도 너를 정죄 안 할 테니까 다시는 죄짓지 마라잉. 그러시고 제가 참 잘 쓰는 표현으로 아마 저를 보시고 아주 다정하고 재미있게 윙크를 해 주실지도 모르겠어요. 웃으시면서 알았니? 죄짓지 마. 눈물 날 것 같은데요. 그죠? 예. 주님은 웃으시면서 윙크하셨지만은 내 심장에는 비수같이 날아드는 평생의 결단이 있겠죠. 그래, 죄짓지 말자. 지금도 여러분과 제가 그저 상상 속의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어깨에 손을 얹으시는 주님의 따스한 손길도 한번 상상해보고, 우리 죄를 낱낱이 아시는 그분께서 기록하시는 그것을 보면서 하, 내가 얼마나 더 큰 죄인인가 깨닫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까 다시는 죄짓지 마라 그러시고 아주 다정스럽게 윙크해 주시는 주님의 그 따스한 유머러스한 그 모습을 가슴에 담고 한번 다시 한번 예수 믿고 사는 그 보람, 그 기쁨, 그 행복을 다시 한번 누려보기를 여러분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까요? 오 하나님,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어깨 손을 얹으시고 우리 등을 두드려 주시고 우리 허물과 죄악을 깨닫게 하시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까 죄짓지 마라 라는 그 아름다운 음성, 그 풍성한 주의 사랑, 하나님의 그 위대하고도 끝없는 그 속죄의 은총이 오늘 우리 속에 다시 한번 간음하다 붙잡혀 죽을 뻔했다가 살아난 한 여인의 모습 속에 오늘 우리의 모습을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고마운지요. 오 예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따뜻한 그 사랑 품에 안고 이 험한 세상, 이 죄악 많은 세상에서 다시 한번 힘내어서 용기 내어서 주님 손잡고 다시는 죄짓지 아니하는 그 아름답고 밝은 길을 걷기를 원하오니 도우시고 은혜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